저한테는 정말 고마운 바다. 물론 힘이 들어서 눈물이 나고 하는 그런 사연이 중간중간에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가정을 이렇게 살려낸, 이끌어온 정말 고마운 바다.
삶의 터전, 진짜 있는 그대로 우리가 하는 만큼 바다는 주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laughs> 고마워요, 바다가.
우리 작은 아들 엄마 아빠 힘들다고 오늘 도와주러 왔어요. 강물이 내려와가지고 부유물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물이 손실을 입어가지고 어제 작업하고 그래 그거 수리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야 또 오늘 작업을 나가거든요. 긴급 처방하는 거. 그물이 나중에 투망이 될 때 매듭이 있으면 그물이 거기에 빨려가기 때문에 진짜 이거보다 더 잘해야 되는데 급할 때는 이렇게.
아버님, 이거는 무슨 뭘 잡는 그물입니까?
아, 전어.
전어.
예, 지금 이제 전어철이거든요. 여기는 가을 전어보다 여름 전어가 더 맛있다고 선호를 많이 합니다. 저희들은 뭐 비는 크게 그게 없는데 바람이 안 불어야 조업이 되는데 조금 신경이 쓰이네요.
네.
근데 뭐 바다 생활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 손님들 전어 회를 맛을 보여야 되는데 못 그럴까 싶어 좀 마음이 그렇네요.
사모님 식사 준비하시나 봐요?
네. 오늘 안 그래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윗지방에서는 캔슬 넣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 지금 비가 많이 와서요?
아, 비가 너무 통제돼, 예, 길이 통제가 돼가지고 못 내려오신대.
이렇게 민박 오시는 분들은 몇 끼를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들 두 끼요. 저녁하고 아침하고. 힘은 들어요. <laughs> 힘은 드는데 이제 오신 분들 멀리서 윗지방에서 많이 내려오실, 주말은 윗지방에서 많이 오신 분들 계시거든요. 말깔나게 잘하고 하진 않는데 있는 정성은 <laughs> 들여갖고 하거든요. 대신 먼 길 오시는 분들한테 다 뭐 한 가지라도 더 정성이 들어가지고 잘 드시고 가시면 좋겠다 싶어서 제 나름대로 그냥 잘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잘 드시니까 좋더라고요. 우리 먹던, 네. 우리가 직접 잡는 낙지.
아, 낙지도 직접 잡으세요?
네, 직접 잡아요. 지금 이제 거목에서 못 잡는데, 네, 직접 잡아갖고요.
그러면 이 식당은 언제부터 이렇게 하신 겁니까?
정식 오픈은 11월 달부터 작년. 이제 지금은 조금 덜했는데 앞전에는 한 일주일 내내 바빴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괜찮아요. 이제 어느 정도 적응도 돼 있고 하니까. 음식도 음식이지만은 이제 사람들마다 각자 지역마다 다 틀리잖아요. 음식 맛을 내려면, 그죠? 그런 부분에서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경상도 맛도 안 맞고 위에 맛도 안 맞고. 근데 예, 제가 그냥 제 스스로 그냥 제가 하는 제 입맛에 맞춰가지고 그걸 하다 보니까 뭐 그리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냥 평이.
원래 우리 사모님도 이쪽 출신이십니까?
맞아요. 섬처녀입니다. <laughs> 저희들이 여기 내려온 지가 한 12년 돼가거든요. 12년째거든요, 우리가. 저희들이 진주에 있었어요. 신랑하고 같이 저희들이 학원 하다가 신랑이 어느 순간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다 해가지고 저는 좀 이따가 내려오고 신랑은 먼저 내려왔어요. 내려오기는 잘하기는 잘했어요. <laughs> 아, 진짜 학원 할 때는 되게 뭐 애들 부분도 있고 학부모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진짜 본의 아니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그거는 없었어요. 일은 좀 고되지만은 내가 쉬고 싶으면 쉬고 일하고 싶으면 하고 2년 정도 적응하니까 이제 별 문제 없이 괜찮아요. 지금 여기 잘 내려왔네 싶었어요. 처음에는 막막했었는데. 이거 이불도 들고 가야 되는데. 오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좀 편안하게 주무시고 가고로 하기 위해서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청소도 그렇고 대충대충 우리 아들 <laughs> 엄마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는데 <laughs> 근데 안 그렇더라고요. 내가 가서 다른 데 가서 또 자면 다 깔끔하게 해주고 하는 데는 안 낫겠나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근데 신경이 안 쓰일 수는 없죠. 또 한 손님 중에 한 서울에서 오시는데 8시간, 그때 차가 좀 밀리는 거 8시간 좀 넘게 걸렸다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오셔가지고 저를 따로 부르시더라고. 그래 불러가지고 사모님 이렇게 음식을 해주시고 남는 게 있어요. <laughs> 너무 잘 먹었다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진짜 고마웠어요.
하나, 둘. 됐어. 자, 전어 잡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저쪽으로 바로 당겨요.
오늘 손님들한테 전어 해설을 준다고 약속을 해서 좀 힘이 들어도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가 아주 흙탕물이네요.
예, 지금 진주 남강 물을 이쪽으로 많이 내려서 그래요. 근데 전어는 이 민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마 잡히지 않을까. 뭐 용왕님이 안 주면 할 수 없고요. <laughs>
이렇게. 여기 가까워요. 요 앞에서 해요. 멀지는 않아요.
평상시에도 다니시는 어장이십니까?
네. 저희들이 요 근처에만 멀리 나가지는 안 하고요. 요 근처에서 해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작업을 한 이틀 정도 작업했는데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근데 오늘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바다 한번 보세요. 이게 난강물을 내려가지고 바다 지금 엉망이에요. 고기는 잡힐지 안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손님들을 위해서 <laughs> 나가보는 거죠. 제가 이 바다 일은 안 해봤는데 저희들 이제 기여하러 내려오면서부터 하나씩 배워가요.
아, 스스로.
네. 초창기는 되게 힘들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신랑도 그렇고. 우리 신랑 많이 울었대요. <laughs>
왜 우셨답니까?
아는 건 없는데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고 자기 스스로 하려니까 진짜 겨울에 낚시 주낙을 처음 배우면서 막 손이 불어 터지라고 막 동상이 걸릴 정도로 해가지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많이 힘들어 했대요. 지금 그때 얘기는 안 했는데 지금 와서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지금 바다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저희들이 보통 두 개를 가지고 하는데, 두 틀을 가지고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요 한 틀로 가지고 어떻게든 고기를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투망은 끝났어요.
보통 뭐 좀 고기가 잡힐 때는 10분 있다가 거들 때도 있고요. 좀 안 잡힐 때는 1시간 있다가 거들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좀 상황이 안 좋으니까 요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하는데 요 비 그치면 조금 좀 놔뒀다가 한번 걷어볼게요. 배가 진짜 밀린다. 지금 물이 저기서 오는 물인데 저희들 피난처, 저희들 놀이터, 친구가 하고 있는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아이고, 호우주의보, 막 호우경보, 호우주의보 난리다.
아, 큰일인데 집이.
오, 왜?
난 커피 한 잔. 아니, 블랙 서 있네. 자, 저도 다섯 명이세요.
토끼를 보낼까?
토끼를 보냈어. 합천에서는 캔슬됐어.
아, 아니, 도로가 전체 통제됐대.
오식이라 했어. 아, 큰일인데.
완전히 다 통제되고.
큰일이 아니고 우리 집이 큰일이다.
우리 집이 큰일이네.
그게 다 떠내려가서 뭐.
진짜네.
그 쌀 방아 그거마저도 다 떠내려가 버렸대.
근데 얼만큼 왔는데 그만큼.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귀어하셔가지고 바다 일을 시작하셨는데 바다가 무섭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처음에 무서웠어요. 무서운 적이 많았어요.
제가 웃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 재밌습니다.
처음에 저희들 내려와가지고 제일 먼저 배운 게 낙지 주낙이라고 밤에 작업하는 거였어요. 그걸 배우면서 했는데 바람이 남풍이 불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해요. 뭣도 모르고 나갔다가 밤이 되면요, 낮에는 잘 모르는데 밤이 되면 너울이요, 너울이 울렁울렁 하는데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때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 이게 죽는 기구나. 처음. 그래갖고 오다가 도저히 못 와가지고 <laughs> 너무 동네에서 샀다니까 그 추운데.
진짜 지금 생각해도.
그게 진짜 그건 기억에 지워지지가 않아. 빨리 가봐. 두 개 있나고?
그 배에 좀 들이줘.
미안해요.
나중에 바이.
뭐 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우와, 안 올라온다.
걸렸나?
응. 됐어.
올라왔나?
예. 첫 전어가 끝이가. <laughs> 오, 조금씩 올라오네. 손님상에 놓겠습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우리 항여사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laughs>
걱정했는데.
손님들이 전화 안 잡아요 하는데 빠르게 갔고요. 통통하다.
큰 거물이 한 개 맞는 거네. 뜨는 거.
어망일 하실 때 아드님이 더 낫지 않아요?
하하. <laughs> 아니에요. 이거는 힘쓰는 것보다 우리 와이프랑 이렇게 손 맞추면 빨라요.
그래도 우리 손님 상에 놓을 만큼은 돼요.
딱 이만큼 잡혀야 돼요. 고기는 많이 잡혀도 안 되고 우리 필요한 만큼. 그게 가장 잘하는 거예요.
두 분 내외가 어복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어복이 있겠죠 뭐. 우리 바다가 이렇게 좋아요. 조금만 노력하면 먹을 걸 무한정 줘요.
아, 진짜 전어가 토실토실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다. 내가 봐도.
전어가 크다. 진짜 크다. 됐는 바야는.
아, 쓰레기띠 맞는데. 와우.
크다. 안 잡히면 어떡해 걱정했는데, 아, 기분 좋네.
맞겠다. 여기 생활에 훨씬 만족을 합니다. 바다 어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그리운 게 없잖아 있었거든요. 그걸 지금 저희들이 이 민박을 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그거였어요. 그것 때문에도 저희들이 이렇게 이 바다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도시보다 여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냥 저희 주위 친구들이 하나같이 지금은 저희들을 부러워합니다.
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읍시다. 이거는 방금 없었어요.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해야지. 자,
물을 안 뺐네. 물 빼시오.
방금 잡은 전어예요. 지금 저녁에는 회로 나가고 아침에는 구이 나가고, 저녁에도 오늘 좀 많이 잡아서 구이를 좀 내어볼까 싶으네요. 없으면 아침에만 내려고 그랬는데. 가자.
그렇게까지?
어?
그걸 어떻게 다 먹어?
쓰레기 해야 되잖아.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배에서 바로 잡아온 건데 수족관에 안 들어간 전어. 이게 수족관에 들어간 횟집 전어보다 월등히 맛있습니다. 우리가 방금처럼 이렇게 많이 잡히니까 손님들 드실 만큼 다 드려도 돼요.
여기는 여름 전어가 더 인기가 있고요. 여름 전어는 되게 부드러워요. 뼈채 씹어 먹어도 정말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연세 드신 분들도 얼마든지 드실 만큼 그만큼 뼈가 부드럽습니다. 저쪽에 있어. 그 빨리 해야 되는데 얼음에 있던가. 아니, 지금 바로 그냥 얼음에. 아까 잡은 전어예요.
고등학교 친구들 여름 나들이 모임인데 1박 2일로 오늘 순회 민박 들어왔어요. 전어가 지금 제가 오늘 처음 전어를 이제 올해 첫 전어 먹어보는데 너무 전어구이하고 전어가 맛있네요. 다음에 꼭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곳입니다.
힘들죠. 이게 손님을 뭐 이게 자주 받는 게 아니라 틈틈이 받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이렇게 딱 하는 거니까 바다에도 하고 또 갔다 와서 이렇게 또 음식도 하고 하니까 아버지는 모르겠고 어머니는 진짜 힘듭니다. <laughs>
그냥 와서 드시고 주무시고 하는 데 아닙니다. 속에 쌓인 거 다 푸시고 스트레스 풀고, 제가 뭐 설령 막 경찰에 잡혀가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노래도 한 곡 하시고 이런 자리에서 꼭 그렇게 하시고 좋은 추억 가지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고맙지요.
그래 주셔갖고. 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언니 한 번 더 봐야 돼.
한 번 더 봐야 돼.
감사합니다.
이제 가장이니까, 예, 그래도 옆에 있는 이제 저에 대한 버팀목이 되기도 했을 거예요. 항상 먼저 앞서서 뭐 하는 일도 그렇고 모든 걸 자기가 이제 중심을 잡고 얘기 다 하기 때문에 나한테는 저는 중심이 되는 남편.
사실 이 사람 없으면 여기는 바다 일도 그렇고 민박업도 그렇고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집사람은 5명분 일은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서 표현을 잘 못할 뿐이지 이 자리를 빌어서 속으로는 정말 고맙습니다. 그 생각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안 돼요. 표현을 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laughs>
표현을 해야 돼요.
예, 표현은 좀 더
마음속에 있는 건 아무 필요가 없어요. 표현을 해야 돼요. 맞죠?
내년부터는 표현하겠습니다.
하하, 내년이 아닙니다.
<laughs>
오늘부터. 지금부터.